안녕하세요, 깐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팁 영상에서 미처 못 다룬 자투리 팁을 소개할게요. 빛바랜 자가 되어 탐험을 다니다 보면 무수히 얻게 되는 룬, 황금의 룬, 영웅의 룬 등의 이름으로 인벤토리에서 확인 가능한데요. 소위 적금 깬다라며 필요한 룬이 모자랄 때 사용하게 됩니다. 그런데 인벤에서 사용하려고 보면 개수를 알려주지 않아서 이게 몇 개짜리지 싶기도 하고 모자라거나 넘쳐서 아차 싶을 때도 은근히 많습니다. 이럴 때 프롬의 이전 게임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아실 유용한 팁이 있습니다. 바로 상점에 매각하는 거죠. 룬 아이템을 상인에게 매각하면 정확한 개수를 보여주기 때문에 개수를 혼동할 일 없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의문이 드실 수 있습니다. 거래할 때 손해보는 거 아닐까? 실제로 블러드본에서는 더 적은 개수로 전환해줬거든요. 원탁에 있는 대장장이 휴그는 남기는 것 없이 정직하게 일합니다. 끝내기엔 너무 짧으니 팁 하나 더 알려드릴까요? 장식품처럼 장비에서 패시브를 노리는 탈리스만 중에는 희생의 가는 가지라는 아이템이 있습니다. 이걸 장착하면 사망시 룬 대신 이 녀석이 사라집니다. 장착하고 있으면 한번 사용되고 사라지는 일회용이죠. 그런데 이 가지를 계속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가지의 속성을 영약에 바를 수 있는 기능인데요. 알터고원 우측의 도읍 로데일 북쪽 외곽으로 가시면 작은 황금나무가 있습니다. 외곽 전장터에서 달려가시면 아인단 친구들이 있습니다. 잡으면 가는 가지 깨진 물방울이라는 영약 배합물을 줍니다. 이걸로 축복에서 영약 배합을 하면 됩니다. 영약의 성배병을 마시면 버프가 생기는데 체력바나 상승하는 빗줄기 이펙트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이 효과가 남아있는 동안에 사망하면 룬을 잃지 않습니다. 안내도 나오지만 온전히 보존되어 있는 모습이 보이죠? 단, 영약 효과는 일시적이기 때문에 전투 전에 드세요. 그냥 가기 아쉬우니 마지막 팁 드립니다. 엘든링도 다른 프롬 게임들처럼 숨겨진 길이 많은데요. 특히 떨어지면 죽을 것 같은데 길인 낙사맵도 상당합니다. 대부분은 떨어져 보면서 익히게 되고 그렇게 죽다 보면 아, 저긴 갈 수 있겠는데 싶은 눈치가 늘어가긴 합니다. 하지만 잃을 룬이 많거나 다시 오기 너무 싫을 경우엔 이럴 때 유용한 아이템이 무지개석입니다. 고민되는 위치에 서서 방향을 잘 잡고 아이템을 쓰세요. 안착해서 빛나면 안전한 곳이니 내려가면 됩니다. 깨지는 소리가 나면 내 머리의 미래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럼 오늘의 자잘한 팁들이 유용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